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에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제십구 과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구역공과 백삼 페이지를 펴시고 함께 읽어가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이고, 외운 말씀은 공과와는 다르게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함께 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읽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 말씀을 꼭 대신하여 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공과 내용을 읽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은 용감하고 지략도 뛰어나고 준수한 외모도 갖고 있어 대중적인 인기와 인정을 받은 왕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야심이 지나쳐 왕권을 빼앗고자 민심을 모으고 사병을 조직하여 아버지 다윗을 예루살렘에서 쫓아내고 스스로 왕좌에 앉았습니다. 다윗은 얼마나 놀랍고 아, 또 황급했던지 신발조차 제대로 신지 못하고 대낮에 예루살렘 궁에서 도망쳐야 했습니다. 그리고 너무도 너무나 괴로워서 하나님께 전심으로 매달려 그의 구원과 은혜를 구했습니다. 시편 사 편 일 절을 통해 잘 알 수 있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암담했던 상황을 변화시키셨습니다. 그를 도와줄 사람을 붙여주셨고 압살롬 진영의 분열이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이후 에브라임 숲에서 다윗 왕의 군대와 반란군인 압살롬 군대는 왕권을 걸고 최후의 싸움을 하였습니다. 전쟁은 다윗의 군대 압도적인 승리로 끝났고 압살롬도 전사하였습니다. 그리고 본문을 보면 전황과 압살롬의 안위가 걱정이 되어 두 성문 사이에 앉아있던 다윗에게 승전의 소식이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정녕 기다렸던 소식은 아들 압살롬에 대한 안위에 관한 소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간절한 기대와는 달리 이후 도착한 구스 사람이 압살롬이 죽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왕의 체면도 생각하지 않고 무너져 내리며 오열하였습니다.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사무엘하 십팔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는 주치겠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왕의 모습을 통해 자녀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 부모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랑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윗 왕의 본문의 모습을 통해서 부모의 자녀를 향한 마음, 그리고 이를 통해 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대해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큰 시간 되길 바랍니다. 자, 첫째로 주치면서 함께 읽습니다. 부모는 사랑할 가치가 없는 자녀라도 버리지 못하고 사랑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부모의 사랑이 크고 위대하며 에, 감히 흉내 낼 수 없는 사랑이라 그러죠. 사랑할 가치조차 없는 자녀라도 버리지 못하는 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입니다. 사실 압살롬은 사랑할 가치조차 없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아버지에게 한 말과 행동들이 매우 비열하고 사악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을 보면 그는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갚기 위해서 헤브론에 가겠다고 아버지에게 허락을 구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는 반란을 일으키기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가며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또한 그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폭력적이고 비열한 행동을 했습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을 보면 그는 이스라엘 온 회중이 보는 대낮에 옥상에서 아버지의 후궁들을 윤간하는 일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주치입니다. 다윗의 입장에서 압살롬은 사랑할 가치조차 없는 아들이라고 부를 수 없는 원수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아버지 다윗의 마음은 어떠했습니까? 왕이 요압과 아비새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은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사무엘하 십팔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다윗은 부하들에게 압살롬은 너그럽게 대하라고 신신당부를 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녀를 향한 부모의 마음입니다. 주치입니다. 부모는 자녀가 아무리 잘못을 저지르고 악을 행해도, 심지어 압살롬처럼 자신을 죽이려 한다 해도 자녀를 지키고 사랑합니다. 정상적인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녀들은 이러한 부모의 마음을 잘 헤아리고 그 사랑에 보답하여 효도해야 합니다. 사랑할 가치조차 없는 자녀라도 어찌 부모가 버릴 수가 있겠습니까? 자, 우리 이런 부모의 사랑을 통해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괄호를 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또한 우리는 부모의 사랑을 통해 우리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할 만한 가치가 조금도 없는 본질상 사탄 마귀의 자녀요 하나님과 원수가 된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이제 이런 사랑을 깨닫고 육신의 부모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잘 섬기는 바르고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까지 괄호를 해놓습니다. 부모의 사랑을 통해 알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도 사랑할 가치가 없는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은 참 놀랍고 위대한 사랑입니다. 이 사랑, 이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반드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자, 또 부모의 사랑의 특징은 어떠할까요? 다윗 왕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모의 사랑의 특징, 더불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어떠할까요? 둘째로, 부모는 자녀의 불행을 자기 탓으로 자책하며 사랑합니다. 까지 줄을 칩니다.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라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사무엘하 십팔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죽음을 듣고 오열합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는 아들을 잃는 것만을 슬퍼하는 오열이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눈물은 자기 자신에 대한 죄책감에서 비롯한 회한의 눈물이었습니다. 자기 자신의 죄책감에서 드는 회한의 눈물이었다라고 있으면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삼 장을 보면 다음과 같은 사건이 나옵니다. 압살롬에게는 다말이라는 여동생이 있었는데 그는 그의 이복형인 암논이 다말을 강간하여 육체의 정욕을 채운 후에 다말을 버렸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아들 암논의 잘못을 눈감아 주었습니다. 그러자 이에 분개하여 압살롬이 암논과 다른 왕자들도 죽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것에도 침묵을 했습니다. 이후 사무엘하 십사 장을 보면 압살롬은 잠시 도망쳤다가 다시 다윗에게로 돌아왔고 이후 결국 반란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 괄호를 합니다. 다윗의 오열은 압살롬의 죽음에 대한 애통함 외에도 지난날 자신이 아버지로서 그리고 왕으로서 왕세자 사이의 갈등과 사건을 치리하지 못했던 것에 뼈저린 후회 때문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취한 일로 하나님께서 다윗의 가문에 칼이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하신 말씀이 생각나 죄책감으로 통곡을 하였던 것입니다. 까지 괄호를 해놓습니다. 물론 압살롬의 반역과 죽음에 대해 아버지 다윗의 책임이 전혀 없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악을 실행한 자는 아들인 압살롬이었고 그가 일으킨 반란의 결과로 죽은 것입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모든 것을 자신의 탓으로 돌리며 괴로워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모의 사랑 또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매우 유사합니다. 자, 이제부터 줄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잘못과 허물을 모두 우리의 탓으로 돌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책임을 당신 자신에게 돌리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죽으셨습니다. 이러한 사랑과 은혜를 잊지 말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 또한 부모에게 효도를 온전히 하는 사람이 아니면서 많은 성도님들에게 효도해야 한다고 설교를 해야 하는 것에 대한 부담감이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설교를 해야 하고 또 여러분들이 설교를 잘 들어주셔야 하는 이유는 그것이 인륜이며 우리 창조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강력하신 뜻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하여 주치입니다. 우리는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제부터 괄호합니다. 오늘 내용에 대한 전체 요약입니다. 부모는 사랑할 가치가 없을 정도로 자신을 홀대하는 자녀라 할지라도 마음에 품고 자기 자신보다 더 사랑합니다. 또한 부모는 자녀의 모든 어려움을 자신의 탓이라고 생각하며 가슴 아파하고 자녀를 사랑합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이러한 부모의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부디 말씀을 듣고 우리 모두 더 부모의 은혜에 깊이 감사하며 효자 효녀로 그리고 하나님을 더욱 더 사랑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까지 괄호해 놓습니다. 내용 요약이었습니다. 할렐루야. 말씀과의 만남 보겠습니다. 일 번, 다윗왕의 모습을 통해 알 수 있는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 부모의 마음, 부모의 사랑에 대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첫째로 사랑할 가치조차 없는 자녀라 할지라도 자녀를 버리지 못하고 사랑하는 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이고 부모의 사랑입니다. 또 두 번째로 자녀의 불행을 자기의 탓으로 돌리며 죄책감에 마음 아파하고 사랑하는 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이자 사랑입니다. 이 번, 부모의 사랑을 통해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은 어떠한 사랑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을 주시고 또 부모를 우리에게 주시고 그 부모의 사랑을 받게 하시고 부모의 사랑을 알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어떠한가를 또 보여주시기 위함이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부모의 사랑과 참 유사합니다. 아니, 절대 진리인 성경을 보면 부모의 육신의 부모의 사랑을 초월하는 사랑을 가진 사랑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실까요? 부모의 사랑도 측량할 수가 없는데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정말 측량할 수 없는 사랑입니다. 하늘을 두루마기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하고 쓸 수 없는, 에, 표현할 수 없는 사랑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바로 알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효도하는, 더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은혜에 보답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삼 번, 자녀로서 부모에게 어떻게 사랑을 표현할 것인지 혹은 부모로서 자녀에게 어떻게 사랑을 어, 표현할 것인지를 생각해보고 그 방법을 함께 나누어 봅시다. 여러분, 몇 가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부모의 마음을 평안케 하는 것만큼 효도하는 것은 없을 거라 봅니다. 부모의 마음을 평안케 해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 세상 살아계실 때 한 번이라도 더 찾아뵙고 또 많은 대화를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또 물질로서 어, 잘 섬기고 봉양해 주시기도 바랍니다. 부모의 필요를 채우고 또 부모가 원하는 바를 꼭 해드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무엇보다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 부모의 영혼을 반드시 구원하는 것입니다. 아직도 예수를 그리스도 믿지 않아 영원한 사망을 향해 달려가고 계시는 우리의 부모님들 계신다면 꼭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소개하고 하나님을 소개해서 반드시 그 영혼을 구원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